저 밀수 연출한 류승완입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여러분들 저 감사하다는 인사드리려고 배우분들하고 같이 왔어요. 뜨겁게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서 그 마이크가 안 나오는 동안 그 시골농관으로 바꿔주신 우리 배급팀장님께도 박수 한번 보내주시면, 저분은 누구신데 하실 테지만 감사합니다. 영화는 재밌게 보셨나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여기 막 그 이 더운 여름날 뜨거운 열기를 여기 극장 안에까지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기 되게 그 여러분들이 따뜻하게 막 그 저 정성 들여가지고 피켓 만들어 오셨는데 몇 개 읽어드릴게요. 동해 서해 그리고 김혜수 사랑해. 명품 배우 김혜수 너만 보여 조춘자. 옥분씨 편지 받아줘. 그리고 어 성, 성심당 꿈틀이 고민시 레쓰고. 꿈, 에? 꿈돌이. 아, 성심당 꿈돌이, 죄송해요. 그, 그 옆에 뭐 제가 어, 모르는 분인데 액션 천재 얼굴 천재 류승완이라고 아는 분이네. <laughs> 피켓 드니까 아는 분이네. 아무튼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 여러분 여기 포스터 보시다시피 그 배우분들이 이 그 포스터 바깥에서도 너무 열심히 열연해 주셨으니까 한 분 한 분 인사드릴 때마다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정우성, 조인성의 뒤를 잇는 삼 대 미남스타 박정민 배우 소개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장도리 연기한 박정민입니다. 영화에서 제가 인성이 형보다 조금 더 잘생기게 나왔죠?
잘생겼다!
조금 크게 <laughs> 말씀해 주시네요.
인물 좋다!
아, 호응이 없네요. 아무튼 예, 그럼 제가 앞으로 조금 더 외모 관리에 신경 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밀수에서 이장춘을 연기한 김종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배우 오래 한 보람을 또 느끼네요. 이렇게 가득 채워주시고 너무 이렇게 환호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정말 마음 같아서는 여러분 주머니에 롤렉스 하나씩 이렇게 넣어드리겠습니다. 네, 뭐 받으신 거나 준비 없으시죠? 네, 아, 뜨거운 여름 건강하시고 행복하실게요. 감사합니다. 아, 수복아.
예, 대장님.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에서 세관원 김수복 역할을 한 안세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믿어주세요. 밀어주세요. 밀 수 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염정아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귀한 토요일 날 이렇게 저희 영화 밀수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우리 밀수 많이 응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 김혜수입니다. 네, 여러분 너무 고맙습니다. 이렇게 큰 극장 객석을 가득 메워주신 여러분들의 함성을 들으니까 저희 모두가 정말 큰 힘이 되고 응원이 됩니다. 어, 여러분 영화 재밌으셨어요?
네.
너무 감사해요. 재밌게 보신 분들은 또 주변에 많이 권해주시고요. 어, 그리고 여러분들의 그 리뷰가 또 저희들에게 굉장히 큰 힘이 되니까 좋은 리뷰도 많이 기대해 보겠습니다. 여름 건강하게 보내세요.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고마다 옥분이 고민시입니다. 반갑습니다. 우! 어, 저희 영화 재밌게 보셨죠? 많이 웃으셨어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어, 저희 영화 보시고 주변에 이제 입소문 많이 많이 내주시고 여러분들 덕분에 더 많은 관객분들께서 저희 영화 밀수와 함께하게 되는 것 같아서 너무 기쁩니다. 네, 그러면 올여름 더위는 밀수로 물리치고 올여름은
밀수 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해녀 목소리 저였습니다. 박경입니다. 여러분, 오, 이렇게 귀한 주말 잠시만요. 이렇게 귀한 주말 저희 밀수와 함께 극장에서 함께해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재밌으셨나요?
네.
즐거우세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돌아가시는 길 조심히 돌아가시고 밀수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갈고리 역할을 맡은 곽진석입니다. 고향 사람입니다. 수원 사람. 여기서 이렇게 고향빨을 받네요. 초중고 다 여기서 나왔고요. 부모님도 지금 매탄동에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수원 사람이 참여했는데 많이 도와주십시오.
네.
사랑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뒷정리를 못했고 문단속을 못했습니다. 예, 핫바지의 문단속, 핫바지를 맡은 신민재입니다. 예, 저희 밀수 많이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돌아가시, 돌아가셔서도 많이 홍보 부탁드립니다. 예, 사랑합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제가 좀 생소하실 겁니다. 저는 그 장도리 부하 단발머리로 출연했던 김충길입니다. 예, 여러분, 아, 이렇게 더운데 호캉스 안 가시고 밀캉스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좋은 소문 많이 많이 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바위에 낑겨서 죽은 이정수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예, 아, 여러분 너무 덥죠?
네.
밀수 때문이지 뭐. 아유, 사과드립니다. 밀수가 이렇게 대한민국을 뜨겁게 달궈놨습니다. 여러분, 하지만 부족합니다. 여러분의 사랑이 더 필요해요. 맞습니다. 티셔츠가 작아요. 근데 여러분의 사랑을 받고 이렇게 됐습니다. 여러분, 돌아가셔서 이 좋은 밀수 혼자만 보지 마시고 가족과 친지와 친구와 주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싫어하는 사람들에게도 밀수를 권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늘 행복하시고 즐거운 여름 나세요. 뾰로롱.
네, 안녕하세요. 권상사부와 애꾸 정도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여기서 더 보여드릴 액션은 없고 영화에서 보지 못했던 귀한 오른쪽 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왼쪽부터 순식간에 진행하니까 집중하시고요. 갑니다. 예, 밀수 많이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조인성입니다. 네, 어, 이렇게 무더운 여름 저희 밀수를 선택해 주신 점 너무나 아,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아무쪼록 좋은 어, 주변 분들에게 좋은 입소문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만났으니까 다가오는 한가위 가족들과 좋은 시간 보셔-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또 다가오는 크리스마스에 연인들과 또 좋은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또 다가오는 이천이십사 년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만나서 반가웠습니다.
예, 여러분 다시 한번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롯데시네마 어플에 가시면 저희 실관람 평을 남기실 수 있습니다. 십 점 만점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혜수 누나! 혜수 누나! 혜수 누나! 요거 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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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